우리 교회에 오신 지는 이제 얼마나 되셨죠?
아, 얼마 안 됐습니다.
네,
한 육 개월 정도.
육 개월. 육 개월이면 대단한 시간이 흘렀는데 그렇게 예수를 안 믿으려고 그랬잖아요.
네.
지금 이제 믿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아, 어, 저의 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을 만나니까 제가 항상 즐겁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읽어보십시오.
네. 시작할까요?
네, 읽, 네, 읽으시면 돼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진호 교구 이진호 구역의 윤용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지난 사십 년 동안 성당을 다니며 천주교인으로 살았습니다. 저에게는 아들 둘이 있는데 삼십 년 전 미국으로 유학을 보내고 남편과 둘이 살면서 겨울이 되면, 어, 그곳에 갔습니다. 미국에 있을 때 아이들과 함께 교회를 가고 한국에 다시 돌아오면, 어, 저의 본대로 천주교인 성당에 가곤 하였답니다. 오 년 전에 사랑하는 남편을 하늘나라로 보내고 아들을, 어, 제게 엄마 죽으면 천당 갈래 지옥 갈래 하고 묻곤 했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내가 죽으면 그만이지 천당 지옥을 어찌 알겠느냐고 너나 천당 가라고 아들의 말문을 막았습니다. 그러면 아들은 우리 모두 천당 가는데 혼자서 지옥 갈 거냐고 하며 구원받아야 한다고 저를 설득했습니다. 그러면서 엄마를 위해 새벽 기도 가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 코로나가 지나고 작은 아들 내외가 한국에 왔습니다. 그 자리에는 마침 큰아들 내외도 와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작은 아들이 제 머리 위에 손을 얹고 이상한 말로 알아들을 수 없는 기도를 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방언으로 하는 기도였습니다. 저는 벌떡 일어나 아들의 등짝을 후려쳤습니다. 그리고 이 새끼가 미쳤나? 뭐하는 짓이냐고 화를 냈습니다. 유학까지 보내서 공부시켜놨더니 이제 와서 나보고 교회 가라고 하면서 저는 아들에게 소리치며 악다구니를 쳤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대꾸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말없이 미국으로 돌아간 아들은 매일 저에게 그곳 시간 새벽 네 시에 저에게 복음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참다 못한 저는 내 걱정 말고 너나 많이 천국 가서 나보다 하나님이 더 우선인 너에게 할 말이 없다고 메시지를 보내고 핸드폰을 멀리 던져버렸습니다. 그래도 아들은 새벽 기도하고 엄마를 구원하려고 금식까지 하면서 기도를 한다고 했습니다. 나를 위해 새벽 기도하는 아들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부산에 있는 큰아들 집에 갔을 때 아들 따라 세계로 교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처음 만나뵌 손현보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은 저를 따뜻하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저에게 이 생이 끝이 어디, 끝이 아니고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때 저는 목사님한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땅이 끝이지 천국은 무슨 천국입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예배당에서 곧 찬양이 시작되고 성도들이 통성 기도를 하면서 두 팔을 벌려 기도하는 모습이 보였는데 제게는 너무나 생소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목사님의 설교를 시작하시자 저는 그 말씀이 어찌나 제 귀에 쏙쏙 들어왔던지 신기할 정도였습니다. 예배를 마치고 아들 내외가 속해 있는 이준호 구역에 식사하러 갔는데 다들 마음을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어색함이 금세 사라지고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정말 이런 모습과 이런 감정은 성당에서는 찾아볼 수 없고 느껴보지 못한 그런 감정이었습니다. 지난 십이월 큰아들, 큰아들은 제게 어, 산장에 초대를 받았는데 엄마 함께 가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누가 초대했길래 산장까지 가지고 있는, 있으면 부자인가 보다 하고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들은 산장에 간다고 하면서 저를 엘에이에 위치한 은혜 한인교회에 데리고 갔습니다.
알고 보니 두 아들이 저를 은혜 한인교회에서 주최하는 지티디에 참석시킨 것이었습니다. 지티디에서 자기소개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사십 년째 스스로를 천주교인이라고 생각하는 하던 저는 저를 어떻게 소개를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옆에 계시던 이영애 사모님께 어떻게 하면 좋을지 물었습니다. 사모님은 집은 서울이고 세계로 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윤용현입니다 라고 소개하면 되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세계로 교회에 세 번 출석하고 세계로 교인이 됐다고 했고, 어, 사모님은 함박웃음을 웃으시며 저를 안아주셨습니다. 그렇게 큰 의미를 두지 않고 갔던 지티디에서 저는 입신하고 예수님을 만나고 또 방언도 받고 예수님이 얼마나 좋고 정말 살아계신 예수님이라고 하며 찬양하고 춤추고 엄청난 은혜를 저는 받고 돌아왔습니다. 지티디가 끝나고 한경 목사님께서 저에게 허그를 해주셨는데 사십 년의 긴 세월의 천주교인으로 살던 저는 저도 모르게 목사님을 신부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은 나 신부 아닌데 목사입니다 라고 하시고, 아, 제가 어, 다시 목사님 하시자 주변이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현재 제 큰아들은 세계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 해운대 집을 정리하고 교회 근처에 집을 옮기고, 저도 세계로 교회에 출석하기 위해 서울 집을 정리하고 교회 근처 명지에 집을 마련하였습니다. 아, 제가 어, 오월 말쯤이면 아마 완전히 명지로 올 겁니다. 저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남을, 남은 삶을 세계로 교회에 다니고 이곳에서 예배드리고 부족하지만 기도하고 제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돕고 복음 전하며 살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아, 귀한 간증의 자리를 허락하신 하느님 아버지와 손현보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또 제 사랑하는 두 아들에게도 정말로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이진호 구역장님과 구역 식구들, 지티디 이백이 기 동기생들, 저를 위해 중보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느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야. 아니 어떻게 말씀을 그렇게, 아니 저는 그냥 이렇게 읽을 줄 알았는데, 아니 야, 이렇게 하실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자꾸 눈, 자꾸 눈물이 나요. 음, 네, 네.
응?
이게 다 하느님 능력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능력이죠. 네. 너무 감사하고, 야, 정말 우리 원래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네. <laughs>
네, 네, 그냥 있는 대로 한번 해보지.
어떡하지?
연세가
제가 지금 팔십입니다.
우와, 팔십인데, 아니 팔십인데도 어?
아, 네.
엄마 죽으면 천당 갈래 지옥 갈래 하고 묻게 할 때마다 내가 죽으면 그만이지 천당 지옥은. 야, 이 자식아. 야, 근데 구연동화 하듯이 우리 목사님들 한번 모아놓고 한번 강의 한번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를 드리고, 어, 우리 테라비에 어, 여기에 아니 아니 이거 만 원짜리이기 때문에 음료수 한 잔 드시고 밥은 알아서 사 드시기를 바랍니다.
아,
자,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네.